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일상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들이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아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에 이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가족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진리와 사랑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많은 이들이 가족 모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함께 예배하며 한마음으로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사랑의 교회에 속한 모든 주의 가족들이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수고한 대로 복을 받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대와 세대가 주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게 하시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어머니와 딸이 한 목소리로 주님을 노래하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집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주의 말씀을 갈망하여 말씀 듣기 원하는 이들에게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시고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강팍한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병든 자는 나음을 받게 하시고 상처난 마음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사랑하시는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가는 통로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이 아브라함과 이삭, 그의 아들 야곱, 그리고 그의 열두 아들들을 통한 이스라엘 민족과 그 민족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의 가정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계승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마귀 사단은 영리하게도 하나님의 복을 끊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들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우리 가정은 추석 가정 예배를 드리며 믿음의 축복이 부모 세대에서 자녀 세대로 흘러가도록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가장 이상적인 가정은 기도하는 가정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멘. 모든 가정들이 이런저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은 문제 앞에서 가정이 뭘 해야 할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삭은 가정의 문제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남의 탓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삭의 가정에 하나님은 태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도 가정의 문제를 만날 때에 가족들 탓을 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삭처럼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위기는 돈이 없는 것도 건강이나 또 어떤 것을 잃어버리는 것도 위기가 아니라 기도가 없는 것이 진정한 위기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정은 흩어지거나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하나님의 축복이 그 고통이 축복으로 바꾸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셋째로 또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리브가는 쌍둥이를 가졌습니다. 문제는 쌍둥이가 뱃속에서 계속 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 속한 세대와 하나님께 속한 세대와의 갈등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있는 것이죠. 쌍둥이 형 에서는 세상에 속한 세대를 상징합니다. 자기 힘을 믿고 사는 사람을 상징하는 것이죠. 반면 동생 야곱은 하나님께 속한 세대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자, 약한 자 야곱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야곱과 그 가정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계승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택하여 주시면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계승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는 여러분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